귀신이 그 입장 수위가 되면 사람한테 접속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왜 그러냐면 본인이 이제 이거 어떤 행동을 하셨단 말이에요. 특별한 행동을. 이걸 뭐 이런 걸 하셨어요. 그 좀 긴 시간 하셨잖아요. 근데 제가 이제 계속 보고 있다가 저도 입정 수위가 그 하다 보면 순간 뭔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움직인다는 느낌이 있어서 딱 보면은 이제 그게 있으신 거예요. 나중에 한번 보세요. 예전에 그 2기 때 제가 이제 갑자기 그냥 다른 분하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이제 입정수위가 내려와서 딱 보는데 그 입정수위 쭉 내리고 있는 거예요. 제가 그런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막 제가 막 이렇게 뭐가 두들겨서 막 이 깨시라고 막 그 보이니까 그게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은 몰라요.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내가 이제 지금은 괜찮은데 그 살다 보면 약해지는 순간이 오잖아요. 네, 그럼 그때 들어오는 거예요. 그때 아예 자리를 잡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빙의가 되는 거예요. 제가 미리 얘기를 잘 안 하는 편, 안 하려고 하는 노력에서 여기서 이 과정 하면서 본인이 인지하면 그때 얘기를 해드리는데 제가 미리 얘기해서 욕먹은 때가 많아가지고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. 네. 저도 그 뭐지 제가 하여튼 지금은 그래도 좀 난데 이렇게 그 제가 그거 빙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기하면 안 왔어요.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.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조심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런 느낌을 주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느낌을 주는 애들도 같이 활동하기 때문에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. 그 느낌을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. 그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선뽕이라고, 선뽕. 선뽕에 빠지시면 안 돼요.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제가 그때 세미나 때 그때 컨디션이 너무 피곤하니까 답을 못 해드렸는데 8단계 들어간 거 뭐라고 그러지 그거? 제일 아래 단계?
비상 비비상.
예, 비상, 비비상처 뭐 이런 게 있어요. 그 8단계 들어가면. 그걸 이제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제 설명할 때 제대로 그때 너무 피곤하니까 잘 못 해드렸는데 비상, 비비상처에 저도 솔직히 제가 깊이 안 들어가 봤겠어요? 깊이 다 들어가 봤단 말이에요. 들어가 봤는데 거기서 들어가면 진짜 세상이 다 내 것 같고 이런 다 느낌이 다 든단 말이에요. 그런 비슷한 느낌이. 근데 그거 들어갔어도 제가 안 한 이유가 그 내가 왜 사는지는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내 영과 소통하는 거하고도 더 거리가 멀어지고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. 다른 분들 보면 그런 걸 하시면서 할수록 귀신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하지 마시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.